네, 난 면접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는 면접 본 적은 있어. 학원.
아, 학원 선생님.
제가 애들을 가르친다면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안 했어.
면접이라는 게 사실 그 대학교 시험 볼 때 그냥 실기로 뭐 그렇게 면접 보는 거 말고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나 상당히 떨리기 때문에, 왜냐면 내가 말을 잘 못하잖아.
어, 아,
나 김은수로 삼행시 김.
준비 안 했네.
뭐 많이 준비해왔던
어, 나 좀 해줘봐.
지원 동기가
여기 뭐 적어, 뭐 적는 거야?
지원 동기.
무엇입니까? Yes.
제가 만약에 회사에 가게 된다면 일을 잘하는 것만 원하는 회사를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Yes.
저희 회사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끝까지 들어보세요.
Next.
토할 것 같아. 어제 연습하는데 말 그냥 술술 나오더라고.
어, 연습했어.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왜 안 하시죠?
막상 막상 멍석 깔아주면 떨어졌어.
어, 맞아. 맞아. 떨어졌어요. 말 잘하더라.
여러분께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제 이름 박아름.
이름은
아니야, 안, 아예 안 쳐다보시네.
아니야, 그렇게 모, 모자 모 모질게 하지 않으셔.
네.
근데 왜냐면 이런 게 모아놓은 게 아주 베스트인데
맞아, 맞아.
근데 이게 그 기업이 원하는 인재 상들이 있잖아.
모아놓은 게
지금도 위에서 배드민턴 대회를 하고 계시더라고.
오.
굉장히 젊은 인재를 찾고 계셔.
활기차. 그지? 젊은 인재.
그러니까 우리 특화지.
어,
그게 그게 아니잖아.
배드민턴을 잘한다.
왜 그거를 에이지라고만 생각하는 거야?
아, 어, it's not age. More like
Yeah, it's mental.
안 떨리나 보네.
아니, 또 막상 들어가면 오, 오, 사랑해.
야, 나 그 그것도 개무대할 때만 떨었잖아. 한번 떨었다고요?
어,
염소 한 마리를 보는 줄 알았어.
네.
따라와요.
잘 갔다 와.
오, 벌써 벌써 긴장돼.
야, 너 여기 과장님 같아.
김윤수 지원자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들어가, 들어가.
그럼 바로 앉은 거야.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여섯 살 청춘 아직 쌩쌩한 김윤수라고 합니다. 네.
끝인가요?
예. <laughs>
나, 나 진짜 한다고? 어머 어머 어머.
자, 우리 SD생명공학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시작한 게 삶의 일과인데 어, 굉장히 떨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긴장하지 마시고 괜찮아요?
<laughs> 네.
어.
윤수 지금 찐긴장인데 찐긴장.
쟤 진짜 찐긴장이에요.
아, 며칠 진짜 계속 물어봤다니까.
어. 진짜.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선생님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사에게 갑옷을 입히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에스디에서 좋은 무기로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빛을 전달했으면 좋겠다.
윤수 형 실루엣을 계속 보고 있거든.
예,
윤수 형 계속 이러고.
알겠어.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면접에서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어필을 해야지.
평생 이제 뭐 음악으로 어필을 했는데 이제 음악 빼고 어필을 해야 되니까.
맞았어, 맞아.
이력서에 별명이 미친놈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은 떠는 모습이지만 익숙해지고 그러면 웃긴 모습을, 어디로 튈지 모르는 모습을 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 넌 미친놈 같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별명이 긍정적으로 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심사하시느라 수고하실 텐데 미친놈처럼 한번 나가봐도 되겠습니까?
네?
아기 기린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진짜 취준생분이 진짜
힘들겠다. 진짜 힘들 것 같아.
훨씬 더 준비 많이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맞아.
피튀기지. 우리 누나도 취준 오래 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음 면접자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김종길님.
아, 예.
네.
잘하고 오세요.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스디생명공학과 함께 생명을 전할 인재 김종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원한 동기가 어떻게 되시죠?
사실 제가 만약에 회사를 들어가게 된다면
회사에 가게 된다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만 잘하는 사람만 찾는 회사보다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진짜 가치를 궁금해했었어요. 근데 제가 에스디생명공학 좀 찾아보니까
다문화 가정 해밀학교도 지원하고 동물협회도 후원하고 사랑의 연탄나눔 하시더라고요.
아, 에스디생명공학은 나눔과 어떤 사랑의 실천을 중요시 여기는, 그걸 가치로 여기는 회사구나. 그리고 또 두둑한 지갑을 좀. 네.
사전조사 잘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플러스.
이거 그렇게 열심히 적더니 다 놓고 갔네.
되게 초조하게 보더라고요. 끊임없이 반복되는 반복. 아, 이게 그 랩인가 보다. 난 지금 고민은 양보 에스 만났네. <laughs> 저거는데. 아, 준비 열심히 했네.
가장 어필하고 싶은 본인이 가진 능력.
슬로건 중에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그것이 아름다움이다 이렇게 또 써있는 걸 제가 봤습니다. 음악을 했지 않습니까? 창작자의 입장으로서 조금 다른 시각으로 풍성하게 발전하는데 제가 좀 일조할 수 있지 않나.
준비도 잘했고 아주 네, 유창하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만약 화장을 한다면 저는 어떤 화장법이 어울릴까요?
아, 과장님께서 화장을 하신다면 이렇게 눈썹을 조금 다듬어 드리고 선크림과 씨씨크림 정도, 혈색이 도는 립밤 정도, 한결 한 삼 년 정도는 젊어 보이시지 않을까.
음.
너무 잘해서 뭐 결과가 보이겠지만 <laughs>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디로 가야 돼요?
너무 오랜만이야 이런 분위기. 아, 빨리 끝났어.
다음 면접자 안내드리겠습니다. 박지원님.
네. 예, 우리 막내 화이팅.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박지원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원이라고 하고요. W24라는 그룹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고 막내 포지션입니다.
제일 어른스러워 보이네요.
아, <laughs> 아닙니다.
잘했어요? 앞에.
분위기 좋았대요.
분위기 좋았어요?
어, 지원 동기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laughs> 지금 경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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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W24의 활동으로서 부수적인 <laughs> 수입을 올려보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회사한테 어필하고 싶은 모습이 있나요?
어필을 하자면 중국어가 조금 됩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번. <laughs> 아, 떨리네.
<laughs> 음.
제가 공부한 지 오래돼서. 네. 大家好，我是我叫这边，我想上班做 S N P 公司，谢谢。
中国市场是最大重要的市场。
아, 놀리.
아, 네. <laughs> 발음도 좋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왜 머리색이 노랗지?
네. 어...
창업을 한다면 어떤 업종으로 어떤 아이템으로?
요새 아무래도 카페 창업이 좀 많지 않습니까? 경쟁력에서 뒤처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개성을 뚜렷하게 나타낼 수 있는 업종이라고 생각해서 인테리어 위주로 hot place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딱 목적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음, 궁금한 건 있나요?
음, 입사하게 된다면 <laughs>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부수적인 수입이 필요해서 <laughs> 우리 회사에 지원한 지원 씨 어, 좋은 결과 있어서 목적을 달성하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떨려.
자수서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보통이 아니더라고, 사람들이.
쉽지 않지.
보니까.
일 분 안에 그냥 내 어필을 해버려야 되는 거잖아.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사람들이 잘 알아듣게. 그게 어려운 거지. 아, 나 진짜 마지막일 것 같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남으면 대화해 주실 거죠? 감독님?
다음 지원자 안내하겠습니다. 바다동님.
저요?
아, 파이팅.
제 쓰레기는 제가.
네.
이 친구는 정말 특이할 것 같은데요. 시베리아에서도 장사할 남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샵 브랜드 그리고 명품 화장품을 돌아다니다가 제 정착지로 찾은 것 같아서 SNP 지원하게 됐습니다. 다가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 떨려요.
네, 네. <laughs>
대화해 주실 거죠, 감독님? <laughs> 아, 안 해주신다고요? 아, 안 되는데.
개인적으로 화장품 원래 좋아했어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고 했는데 에스엔피가 가져가는 키워드가 제가 생각하기엔 정직과 기본. 근데 그게 정직한 태도를 가지고 기본에 충실하면 사실 뭘 하든 반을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 가치관이 좀 저랑 잘 맞고,
음, 좋습니다.
장기자랑때 보컬이잖아요. 저희 면접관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저의 신곡 좋아해. 그대는 아무것도 모르겠죠. 이걸 할 겁니다. <laughs> 아주 정말 모든 끼를 발산하여.
훌륭하신 스펙을 가진 분들보다 뭔가 많은 게 있진 않지만 함께하는 생활에서 되게 중요한 게 어떠한 에너지를 가지고 함께 목표를 향해 가느냐인 것 같은데, 댄스라도 어떻게 <laughs> 손틈새로 비치는
음, 음.
보여요. 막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하고 있을지.
아, 그럼요. 네.
홈쇼핑 부서를
아, 몸으로 뛰고 판매하고 소통하고 교류하고 마음으로 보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게 제 성향이거든요. 홈쇼핑 부서가 저랑 좀 되게 많이 맞지 않을까.
합격을 했다면 왜 합격을 했을까?
네. 합격을 했다면 당당함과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저를 좀 뽑아주시지 않을까.
정호원 지원자 앉아있습니다.
안녕하세요. W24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정호원이라고 합니다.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성분이나 어떻게 이 제품들이 나오는지에 대한 과정이 너무 궁금해서 지원하게 됐고,
우리가 채용해야 되는 왜 채용해야 되는지 한번 본인 어필해 보시겠어요?
어... 삼 개 국어를 하기 때문에 스페인어와 영어를 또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영어로 질문할 테니까 어, Spanish로 답변을 좀 네.
Yes. 어, 네, 알겠습니다.
We S D Biotechnologies, we want to expand our market into South America market.
Bueno, para empezar, este, aplicar un poco más a las, a las mujeres, muy efectivo y muy bueno.
희망부서 연구소인데 말을 참 잘하세요.
네. 아.
영, 영업으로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아, 영업은 제가 또 이렇게 잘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개성이 다 다르고 아, 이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이 되거든요. 지원한 부서도 좋을 것 같고 우리 회사에 또 더 맞는 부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같이 의논을 하고 좋은 결과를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니, 아까 시험 보는데 뭐 박수 소리가 많이 들렸거든요.
춤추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근데 만약에 이 중에 이탈자가 있어요.
진짜 너무 떨었어요.
입시 때보다 더 떨렸다.
돼야지.
동길이 형이 면접 되게 잘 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SD생명공학 인사팀 장대용 과장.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면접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많이 긴장되셨죠?
네.
네.
좋은 결과가 있었고요. 제가 면접 합격과 함께 부서 배치 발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먼저 김윤수님.
오.
예.
국내 영업팀.
와.
화이팅!
너 영어 괜찮겠어? 어, 네.
정호원님.
네.
모임은 상품기획 연구소팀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외국인
아니, 붙은, 붙은 게 어디야, 이게.
다음 박지원님. 네. 예, 디자인팀.
음.
디자인.
그리고 김종길님.
어, 네.
마케팅 콘텐츠 기획팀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네. 뭐가 뭐 빠진 느낌인데요?
잠시만요. 그 이거 한 번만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끝이에요?
음, 아로님은 음, 마지막으로 네, 아로님은 홈쇼핑. 아, 아.
감사합니다, 우리 과장님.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히.
면접으로 난 충분한데 이것까지 이렇게 짐 빠지게 하시는.
하, 하고 싶은데 됐네.
하고 싶어가지고 홈쇼핑.
나 걱정했어. 막 창고에서 막.
지금 다 걱정이야. <laughs> 언어 그런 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연구소로 갔네?
근데 연구소 난 가서 너무 좋아. 지원했으니까 거기.
아, 아, 이제 근데 이제 좀 풀리네, 긴장이.
화장품 이 성분 이런 거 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대강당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은 배드민턴이랑 농구랑 뭐 다 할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어, 제 명함도 있네요.
유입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laughs>